그 눈빛, 내 얼굴을 원하는 그녀의 손길이 진짜일까 무얼까 피할 수가 없었어 그 순간. 너무 길어지네. 감사합니다. 아쉬우니까 뭐라도 한 소절 불러드리고 갈게요. 뭐 불러드릴까요? 모두의 세상? 갑자기? 네? 아, 내가 만약 로또에 당첨된다는 말에 이거? 모두의 세상 짧게 불러드릴게요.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나 어둠에 갇혀 고통받던 삶 끝이야. 이제 넌 뭐든 할 수 있지. 세상을 구하는 영웅처럼. 너무 높게 잡았네. 뭐를요? 진짜 앵콜이 있었으면 좋긴 하겠는데. 에? 아, <laughs> 여러분, 그 앵콜을 할 게 없고, 제가 1회 때 모두의 세상 잠깐 불렀는데 그럼 뭔가 살짝 그냥 잘 못 들어보셨던 어떤 거미한 사람을? 엑스칼리버? 랜슬롯은 12에도 없었잖아요. 아, 퀸맨. 그럼 모든 걸 알게 됐다. 아, 근데 맞나? 요정의 영매비 나 다가와 너와 함께 있었네. 맵 여왕은 인간의 환상을 꿈에서 보여주는 여왕. 그녀가 밤마다 질주해 닿는 곳은 꿈이. 너무 높게 잡았네. 이런 노래였죠? 네? 라. 죄송합니다. 그 랄랄라는 지금 오르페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헤이디스타운 오셔서 확인하실 수 있고.
내가 모르는 노래도 많네. UNI는 저 제이슨 없잖아요. 나도 너만 생각하고 있었어. 제이슨 해봐요. 5, 6, 땅땅 땅땅 땅땅땅땅 땅땅 땅땅땅땅땅땅. 나 역시 너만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. 할 말 있어. 우리 지금 얘기 좀 해. 진지하게 얘기. 와, 대박이다. 다 아시네.